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정말 세월이 빨리 흐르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벌써 1년하고도 반이 지나가고 있어요. 6월 8일 시작했으니까 예, 정말 세월이 빨라요. 그때 동영상 하나를 찍으면서 드론을 찍을 거라고는 상상도 안 했는데 벌써 드론만 약 300개가 돼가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조그마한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특별히 고3 졸업하시고 쉬는 분들 이쪽 진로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됩니다. 자, 앞에 거와 비교가 되죠. 자, 39강에서 이제 똑같은 그림이 나오는데 수평 비행입니다. 후진 수평 비행. 이 그림은 여러분 외워야 돼요. 자, 이 그림은 정지화면으로 놓고 여러분이 그림을 자꾸 뺏겨 봐야 됩니다. 이 그림하고 비교해서 보시라는 거죠. 이 부분이 다르죠. 전진 및 후진 수평 비행. 자, 여러분이 이 그림을 외우시기 바랍니다. 숙제하실 때는 반드시 그려서 손에 익을 때까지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 그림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